근데 하고 싶은 스타일이 있으신 거예요?
하고 싶은 스타일이 약간 5대5로 갈라가지고 살짝 애즈펌 스타일 쪽으로 좀 하려고 하는 건데, 근데 원래 애초에 머리가 반곱슬이라서.
네. 옆에가 진짜 짧아서 할 게 조금 거울로 봤을 때 옆에가 부하잖아요. 그것만 조금 잘라낼게요. 근데 곱슬이 되게 이쁘게 있는데?
오.
뭔가 자르긴 하는데 티가 안 나지?
숱이 많아서 원래부터.
앞머리 좀 자를까요?
네, 좀 잘라주세요.
살짝만 자를게. 앞머리 지금 너무 많이 잘라버리면 눈썹 보일 거예요.
눈썹 원래 보이는 거 좋아해요.
그래요?
네, 예쁘게 잘라주세요. 네, 지금 딱 괜찮아요.
이런데 말리면 곱슬기 때문에 확 올라가잖아.
네, 죽어있다가도 확 올라가죠.
머리 좀 말릴게요.
네.
이게 어때요?
길이 괜찮아요.